찬송가 263장 부르십니다. 263장. 이 세상 험하고 나 비록 약하나 늘 기도 힘쓰면 큰 권능 얻겠네. 주의 은혜로 대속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희겠네. 주님의 권능은 한없이 크오니 돌 같은 내 마음 곧 녹여주소서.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희겠네. 내 마음이 약하여 늘 넘어지오니 주 예수 힘주사 굳세게 하소서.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희겠네. 죄 사함 받은 후 새 사람 되어서 주 앞에 서는 날 늘 찬송하겠네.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희겠네. 아멘. 시편 67편 1절로 7절입니다. 시편 67편 1절로 7절까지 교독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사 복을 주시고 그의 얼굴 빛을 우리에게 비추사 하나님이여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시며 모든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하나님이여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시며 모든 민족으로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리니 땅의 모든 끝이 하나님을 경외하리로다. 아멘. 시인의 간절한 소망, 간구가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사 복을 주시고 그의 얼굴빛을 우리에게 비추사 그러니까 은혜를 주시고 복을 주시고 얼굴빛을 우리에게 비추소서. 그 이유가 뭐냐면 주의 도를 땅 위에, 주의 구원을 모든 나라에 알릴 수 있도록. 선교입니다. 나를 통해서 우리 하나님을 알릴 수 있도록 해달라고요. 그래서 모든 민족이 주를 찬송하게 해달라고. 두 번 반복되죠. 3절과 4절에 모든 민족으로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나를 통해서 주님이 증거되게 하고 하시고, 그래서 저들로 하여금 주님을 찬송하게 해달라고. 그래서 하나님은 선교의 하나님이십니다. 당신을 온 세계에 알리기를 원하시고 모든 백성이 주님께 돌아오기를 원하시고 모든 백성이 주님을 찬송하게 해달라고. 그런데 이제 3절에 그 주를 찬송하게 하시고 온 백성이 즐겁게 노래할지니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런 그들 속에 계셔서 그들을 다스리시고 그들을 공평히 이끌어 가실 것을 말씀하고요. 또 5절에 찬송할 때에 땅의 소산을 내어 주셨으니 하나님이 곧 우리 하나님의 우리에게 복을 주시리로다. 여러분, 세상 모든 민족들이 온전한 복, 복, 말 그대로 복, 은혜, 찬송하는 자가 될 때 누릴 수 있는 그러한 혜택이죠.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향한 소망의 시인은 자신을 통해서 하나님이 알려지기를 소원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찬송하는 자가 되기를 소원했고, 그렇게 했던 또 다음에 그 걸음 속에서 확인할 수 있는 것은 그때 그들에게 복이 임하고 그때 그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누려질 수 있기 때문임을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하나님의 마음을, 이 하나님의 바램을 우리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내게 복 주십시오. 은혜를 주십시오. 빛을 비춰 주십시오. 내가 잘 되기 위해서가 아니라 나를 통해서 하나님이 증거됐으면 좋겠습니다. 나를 통해서 하나님을 찬송하는, 찬양하는 사람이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나를 통해서 다른 사람이 복받는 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은혜 받고 복을 받고 얼굴빛을 내가 내게 비추시는 이유가 내가 잘 되고 나만 복을 받고 나만 은혜 받고 나만 하나님의 얼굴빛을 보는 게 아니라 나를 통해서 그렇게 증거되게 해달라고 그렇게 소원합니다. 우리가 놓치고 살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항상 마음속에 이 하나님의 소원을 담고 살아가는, 우리는 언제든지 그 이기적인 나의 그 모습을 세상의 수많은 상황 속에서도 그렇지만 하나님의 은혜 앞에서도, 하나님이 주시는 복 앞에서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시는 특별한 은혜 앞에서도 참 이기적인 부분들이 참 많을 때가 있어요. 자꾸만 그런 유혹이 우리 앞에 다가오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런 이기적인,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 모든 민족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모든 민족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뻐하기를, 그리고 내가 복받기를 원한다면 그 복이 다른 사람에게 이러한 은혜로 영향력이 주어지는 그러한 이유 때문임을, 이유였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도 우리 주변의 모든 사람들에게 나는 어떤 소원을 가지고 사는지를 돌아보시고 저들이 주님으로 기뻐하고 찬송하는 자가 되기를 위하여 그들을 볼 때마다 기도하고 또 그런 마음을, 소원을 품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신앙의 좌표가 어디에 있는지를 돌아보게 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세계를 향한, 인생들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 무엇이고 바람이 무엇인지도 확인합니다. 우리도 이 바람과 소원을 갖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우리 주변에 죽어가는 영혼들을 향한 우리의 아버지 일상의 마음이 무엇이었는지도 다시 한번 돌아보게 됩니다. 이 하나님의 마음을 잊고 살지는 않았는지, 이 하나님의 바램과는 달리 이기적인 나의 복, 나의 은혜, 나의 하나님과의 특별한 관계만을 소원하며 살지는 않았는지 돌아보게 됩니다. 아버지 하나님, 눈을 들어 하나님의 이 마음을 이 시간 저희들이 마음에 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가지셨던 아버지 하나님 소원하시는 이 마음이 우리에게도 있게 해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시인이 그렇게 간절히 원했던 것처럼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복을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얼굴빛을 보는 이 특별한 은혜를 누리기를 아버지 왜 원하고 왜 소원하는지도 다시 한번 마음에 담고 그 마음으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복을 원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시는 그 마음이 아버지 나만 누릴 복이 아닌 나를 통해서 주님을 알아가기를 소원하는 이웃들을 향한, 믿지 않는 영혼들을 향한 바램들이 만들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내수교회가 열방을 향한 하나님의 소원이 아버지 이루어져가는 귀한 제단으로 쓰임받게 하시고, 구원받는 영혼들이 우리를 통하여 주님을 찬양하게 하시고 기뻐하게 하옵소서. 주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이 날마다 더하여지게 하옵소서. 거룩한 주의 날입니다. 이 제단을 통하여 영광 받아주시고 온전한 예배가 주님 앞에 드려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연약한 무릎과 발걸음이 강건하게 해주셔서 주님을 향하여 쉬었던 발걸음이 회복되게 하시고, 주님을 향하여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그 마음이 처져 있던 마음이 새 힘을 얻고 용기를 갖고 주님을 담대하게 예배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이 새벽 우리 하나님께서 은혜를 내려주셔서 깨워주시고 기도할 수 있게 해주신 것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주께서 우리의 심령 가운데 들어오셔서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할 때 아버지 십자가의 보혈이 우리 위에 부어지게 하심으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성결케 해주시고 주님 앞에 열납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셔서 한 걸음 한 걸음 우리 내수교회를 이끌어 주시고 인도하시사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이루게 하옵소서. 연약한 성도님들 기억하여 주시고 저들을 도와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기도하시고 돌아가십니다.